이 수열은 첫째 항이 6이고, 자, n항과 n 플러스 1항의 관계가 나와 있는데 그 n항을 전의 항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n 플러스 1항은 다음 항이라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전항이 양수일 때는 위의 식을 이용하고 전항이 음수일 때는 아래식을 이용하는 거죠. 자, 1항, 2항, 3항 해서 4항까지 계산을 했을 때 4항이 0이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p의 값을 구해서 합해야 돼요. 전의 항이 플러스니까 다음 항 2항을 계산할 때는 위의 식을 이용하겠죠? 위의 식 2-1항. 그래서 마이너스 4. 자, 전항이 음수니까 3항 계산할 땐 아래식을 이용하겠죠? 3항은 2항에다가 p를 더한 거예요. 자, 이제 고민에 빠지는데요. 이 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경우를 구분해 볼게요. 마이너스 4 플러스 p가 양수 0 이상이라면 4항 계산할 때 위의 식을 이용하게 돼요. 2 마이너스 3항. 그래서 그 값이 6 마이너스 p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플러스 p, 즉 3항이 음수라면 아래식을 이용해서 4항은 3항인 마이너스 4 플러스 p에다가 p를 또 더하게 되겠죠? 마이너스 4 플러스 2p. 이렇게 사항은 두 가지로 나올 수가 있는데 사항이 0이 되도록 하는 거니까 이 값이 0이 되려면 p는 6이어야 되고, 그럼 조건에 맞는지 보죠. P는 4 이상 맞죠? P는 6. 자, 이 경우에 0이 되려면 P는 2여야 되는데 P가 4보다 작으면 되죠. 이것도 조건에 맞아요. 이렇게 규칙에 맞게 단계별로 밟아보면 됩니다. 따라서 사항이 0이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P의 값의 합 계산해보면 6 플러스 2, 정답은 8.